상흥 십 년 부분을 하려면 이제 크게 이야기를 하면 참선을 하는 사람들, 선을 하는 사람들하고 경전을 가지고 배우는 사람들 두 분류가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돈오 돈수다, 돈오 점수다 이야기하는 게 이제 뭐냐, 선이라는 거는 왜 최상승지가 가야 배운다 하느냐. 아무 교학이라는 거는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위한 교학은 공부할 때 보면 정합 일 차 함수다 이래 보면 된다고. 여기서 시작하면 시간이 있고 시간에 따라 얻어지는 결과물이 이래 올라가는 세상이다. 그래서 이걸 점수다. 세월 따라 점점이 점점이 올라간다. 그래서 화엄경에 보면 삼십칠 품 계단을 밟듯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참선이라는 거는 함수라도 이 차 함수인지 삼 차 함수인지 오 차 함수인지 몰라. 어느 날 올라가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점점이 올라간다는 말을 안 쓴다고. 근데 이것도 조금 설명은 요래밖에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교학이다. 우리가 경전을 통해서 주력을 배우는데 주력이라는 말을 좀 잘 알고 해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보문품을 보면 구성을 내가 예전에 처음 이야기해 줬다고. 왜 믿음이라는 것이 <clears throat> 처음 시작이 믿음이라. 아무 우리가 팔란을 이야기했다고. 부처님이 일심칭명하라.
이건 뭐예요? 믿음은 머리로 배우는 게 아니에요. 몸으로 때우는 거예요. 몸으로 때우는 거예요. 기도는 사람들이 자꾸 불교 교양대학이다 뭐 교리 강좌다 열심히 다니면서 하는 것보다 옛날에 할머니들이 머리는 따라가지 못하지만은 스님들을 만나서 열심히 염불해라 소리 듣고 평생 염불만 한 사람 어느 게 낫을 것 같아요. 많이 아는 거 필요가 없어요. 열심히 한 게 필요한 거예요. 왜라? 하라 이 말은 뭐예요? 생기는 게 있는 게. 생기는 게 뭐냐? 힘이라. 부처님을 뭐라고 부르느냐? 대력존이라는 거예요. 큰 힘을 성취한 사람. 힘없는 부처님은 그 별 볼 일 없는 거예요. 사람이 착하고 선하다. 힘도 없는 게 착하고 선해봐야 뭐하노? 민폐라. 착하고 선한 것이 힘을 가지고 있어야 빛이 나는 거라. 그렇잖아. 힘이라. 힘은 많이 안다는 데서 자꾸 지적인 지식을 우리가 자꾸 힘이라 얘기하는데 힘은 아는 데서 거치는 게 아니고 실천하는 데서 나오는 게 지혜다. 이거 힘이라고. 아는 거를 실천할 수 있는 힘을 길렀을 때라야 아는 게 빛이 나는데 듣기만 하고 배우기만 하고 실제로 해보지 못한 사람들이 불교 신자들이 너무 많은 거라. 무슨 말인지 알겠느냐고. 너가 올라와서 어릴 때 스님 밑에서 백 일, 이백 일을 할 때하고 지금하고 생각해봐. 신심이 그때보다 좋아진 것 같나 나빠진 것 같나? 못해졌잖아. 힘은 단련하고 하는 데서 오는 거라. 그래서 일심칭명하면 이 말은 해라. 하라는 대로 열심히 한 사람들 다른 세월이야. 정토원 밑에 마을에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참 얌전한 분인데 일자무식이야. 돌아가신 지가 십 년이다. 내가 처음 정토원을 짓고 만났을 때 관세음보살님만 불러라. 자식 근심 걱정할 거 없이 잘 되라고 빌어주기만 해라. 할매가 십오 년을 관세음보살님만 불렀어. 남이 물어봐도 그냥 빙긋이 웃고 답도 안 해. 임종할 때 표가 나는 게. 어떻게 임종했느냐? 추석에 식구들이 다 온 거 보고 그 뒷날 다 웃고 다 보내고 그 다음날 저녁에 큰아들하고 앉아서 저녁 먹고 큰아들이 앉아가 담배 한 대 폈는데 큰아들 머리에 허벅지에다가 베고 누웠는데 큰아들이 담배불 끄고 나 돌아가신 거예요. 스스로 죽음을 맞이하는 게 달라져야 되는 게라. 그는 힘이라는 것은 세상을 살아가는 데 드는 것을 우리는 힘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세상을 잘 끝낼 수 있는 힘, 곱고 편안하고 기쁘고, 그래서 부처님을 뭐라 부르느냐? 선서. 이 세상을 떠날 때 가장 아름답게 세상을 떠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힘이라. 그 할머니한테는 교리 하나도 필요 없어서 그냥 관세음보살 부르는 힘으로 고운 세월 살고 곱게 세상 떠날 수 있었단 말이에요. 해라, 이거는 힘을 이야기한다고. 많이 안다는 거는 지적으로는 조그마한 만족을 느낄지 몰라도 한 사람한테는 비하면 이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럼 점점이 닦아 올라간다는 말은 뭐냐? 아는 게 점점이 수준이 높아져 간다? 아니, 점점이 힘을 키워간다. 이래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점점이 힘을 키워간다. 일심칭명하며. 그게 이제 팔란을 이야기하고 이는 힘이라는 세상을 맞닥뜨릴 수 있어야 다음 세상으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보자고. 그런 이는 힘을 가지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 삶을 다르게 맞이할 수 있느냐. 죽상수필 진실한 도인편을 펴보라고.
될 수 있으면 아마 내가 예전에 나눠줬듯이 이 죽창수필을 하고 육조스님 금강경은 갖고 오는 게 좋다고. 그 다음 예불 대참회문하고. 왜? 아, 좀 빨리 끝낼라. 내가 이렇게 좀 다르게 부차적으로 다른 경전을 통해서 가르침을 설명해 줘야 된다고. 이는 힘이란 세상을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자, 보자고. 업을 짓는 자가 백 명이라면 세상에 태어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대다수의 사람인데, 선업을 짓는 자는 겨우 하나둘이요. 선업이란 말이 뭐냐? 선과 악이라는 개념을, 개념이 다른 종교하고 불교하고는 다른 거예요. 절대적인 선이 있다. 절대적인 악이 있다. 이건 다른 종교들인 거라. 절대적인 신은 뭐냐? 유일신교 같은 경우에는 우리를 만들어준 조물주 이 신을 믿는 것만큼 절대적으로 바르고 선한 일은 없다. 믿지 않는 것만큼 절대적으로 나쁜 일은 없다. 이래 이야기해야 된다고. 이 선악의 근본적인 개념이 다른 줄을 몰라. 부처님은 선도 악도 절대적인 건 없다 이거야. 무엇이 있느냐? 선한 행동이 있고 이 행동에 따라서 선한 가보가 온다 이거야. 악하려는 건 악한 행동이 있고 여기에 악한 가보가 온단 말이에요. 절대적으로 선하다, 절대적으로 악하다는 건 없는 거야. 그럼 이 선한 개념이 절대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유일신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지역마다 역사를 타고 오는 시대마다 선한 것, 악한 것이 달라지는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거기에 절대적인 기준을 설 수가 없는 거라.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면 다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은 당연해.
그런데 이 세상살이가 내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잖아. 내를 싸고 있는 주위가 있다고. 내를 위하여 살아가지만 이 주위를 위하여서도 노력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건 한 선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선한 행동이고 선한 업. 내를 위하여 이 주위에 손해를 끼치고 살아간다면 그건 악한 행동이고 악한 업이라 할 수 있는 게라. 거기에는 악한 과보가 온다 이게라. 그럼 우리가 경전을 딱 읽을 때 보면 예불 대참회문 뒤에 있는 정경을 펴보라고. 왜 내가 이런 말을 하느냐. 착하고 선하게 살아라면 다 옳은 거 아닙니까? 그 말이 얼마나 엉터리 말인 줄 모르는 거야. 선하다는 개념도 악하다는 개념도 얼마나 달라지는 줄을 모르고 말만 떠드는 거라. 그런 거는. 처음 딱 정경이란 경을 딱 펼치면 맨 첫 번째 나오는 게 뭐예요? 정구업진언이라는 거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라는 것이 내 혼자서 일하는 삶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를 위하는 주위 환경이라는 게 있다고. 이 환경의 가장 큰 관계가 뭐냐? 타인하고의 관계, 관계성이라. 타인하고의 관계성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는 관계를 맺으러 갈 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쓰임새가 많고 가장 빠르게 쓰는 것이 뭐예요? 말씨라. 말씨라 말이에요. 정구업지는 오방내외 아니재신지는 개경계 개법장지는 이게 청불이라는 거라. 부처님을 청하여 모신다 이란다고. 요렇게 하면은 부처님이 네가 부르는 것에 응하여 현신할 것이다 이랬을 때 부처님을 부르는 가장 첫 번째 조건이 뭐냐? 정구업지는 옳고 바르게 살아가려면 말씨부터 옳고 발라야 되는 거예요. 말씨를 아름답고 깨끗하고 좋게 쓸 수 있어야 그 뒤에 따라오는 삶이 가장 쉽게 옳고 바르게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인간이 인간다울 수 있는 가장 큰 조건 중에 우리가 쓰는 언어 말씨라.
이와 같은 삶을 가지려고 노력을 한다면 그는 노력에 네가 믿음으로 이는 주문을 지극히 외우면서 노력한다면 네 노력에 내가 덧붙여 힘을 더하여 줄 것이다. 이게 가피의 세상이라. 이게 정법 진언이라. 진언 아무리 해도 양친전 아무나 하는 것보다 입 안 깨끗해져. 근데 그 속에 담긴 뜻이 무엇이냐? 말씨를 곱게 가지라고. 가깝고 귀한 관계일수록 말씨를 곱게 가지려고 했어야 돼. 사람들이 흔히 가깝고 귀한 관계일수록 말씨를 아무도 안 했어. 말씨를 맑고 깨끗하게 쓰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내재된 자기의 힘이 필요한 거라. 힘이 필요한 거라. 힘이 없어야 나오는 대로 떠드는 것이고, 힘이 있어야 내가 갈무리하고 정제하고 쓸 수가 있단 말이야. 이 내재된 힘의 세상을 키워간다, 얻어간다, 기도라면 키워간다, 수행한다는 말이라. 기도가 그러면 어떻게 수행으로 전환되느냐? 얻은 힘보다는 내가 가지 만드는 힘이 더 큰 세상을 준비했단 말이에요. 저번에 여기에 뭐라고 붙여놓냐? 오방내외 아니재신지노. 내가 살아가면서 내를 둘러싸고 있는 이 사방, 내가 있는 중방과 내를 싸고 있는 이 사방, 더불어 있는 세상을 아니 편안하고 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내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모두를 가지는 삶. 이것이 크고 커지는 데 따라 우리가 효자다. 그건 아주 적은 거라면, 아하, 뭐 훌륭한 시민이다, 봉사상 받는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라는 사회를 넘어서면 국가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열사다. 무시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말이에요. 그 위하는 마음의 범위가 커지고 커졌다고 봐야 되는 거라. 선업은 그렇게 커지는 것이고, 그러지 못한 자는 악업이 커지는 것이라. 이렇게 삶을 가진 사람이 보다 더 나은 자신을 위하여 배우려는 마음이 얼마나 가져졌느냐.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사람들은 아주 하찮게 여긴다고. 내일도 있을 줄 알고. 내가 요번에 참 굉장히 성질나는 일이 있었는데 전화가 딱 와서 모르는 전화야. 스님, 내가 능엄주를 하는데요. 능엄주를 어찌하면 되고 어찌... 황당한 거야.
지 딴하는 배운다 하겠지. 놔놓고 키한 딸하고 전화로 통화로 할 때 내 마음을 다 표현해주고 저 마음을 다 알아들을 길이나 있던가. 이 전화 어떻게 알았노? 내 전화 아는 사람 별로 없어. 생짜빼기들이 우리 집에 오는 사람들은 내 전화번호 남한테 말하는 걸 극히 조심스러워해. 왜 꾸짖고 뭐라 하느냐고. 환장할 일이고요. 배운다는 게 뭔지를 몰라. 아무 따나 얻어지는 게 배워지는 줄 알아. 우리가 저 성철이란 아주 개팍한 저 노스님을 모시고 온갖 고생하면서 왜 살았을까? 배우려고. 거기에 비하면 당신들은 누워서 떡 먹듯이 쉽게 배우는데도 이게 힘이 들어. 무겁게 안 여겨. 귀하게 못 여겨. 그게 달라지는 거예요. 황당한 거야. 배운다는 것을 귀하게 여길 수 있다면 그 배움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수없이 다가오는데 배운다는 것이 너무너무 쉬워진 거예요. <clears throat> 왜? <clears throat> 예전에는 교육이 국가가 가지고 있는 <laughs> 임무가 아니었어. 시대가 좋아지가 국가가 기본적으로 교육을 시키는 임무를 짊어진다. 배우러 다니는 게 권리가 돼서 요새도 뭐 자기 자신을 위해서 무슨 기술을 배우러 간다는데 그 배우는 비용을 전부 국가가 대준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편한 세상이 된 거라. 아무렇게나 해도 배워질 수 있는 줄 아는 거라. 배우면 가르쳐주는 사람 마음이 중요하겠어? 배우는 사람 마음이 중요하겠어? 가르쳐주는 사람의 마음을 지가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는 꿈에도 생각 안 하는 거예요. 배우는 게 지가 걸린 줄 알아. 내가 지가 물어보면 당연히 내가 꿀 앉아서 가르쳐줘야 될 줄 알아. 가르쳐줘봐야 알아듣지도 못할 것들이. 왜? 가르쳐주면 배울 수 있는 수준이 돼야 가르쳐주지.
향보살을 보고 내가 이야기해. 내를 따라서 법회마다 운전하고 다녔는데 요 진실한 도인편을 내가 삼사십 번을 이야기해 줬는데 삼사십 번이 다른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오늘도 다른 이야기가 된다고 두고 봐라고. 선업을 짓는 자는 겨우 하나둘이요. 배움이란 것이 마음이 그렇게 지극히 갖춰지니까 부처님이 개경계 배움의 창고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오 말하나 말하다 하고 풀어주는 거예요. 네가 따라서 정토원까지 한번 와서 절하는 거라도 똑바로 휘어갈 수 있었지. 근데 여기서 티비로 가르쳐, 촬영해가 가르쳐 준 거 거의 몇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절하는 게 제대로 안 되는 거라. 너무 쉽게 쉽게 배우는 거라. 그러면 이 말이 무슨 차이가 있을까? 정구업진언하고 오방내외 애니시선하고 개경계하고 이 차이가 뭐예요? 그 사람이 가진 힘의 차이라. 여기서는 다른 말로 이거는 뭐라? 열정이라 해도 좋지. 배움에도 힘이 있는 거예요. 국민학교 끝나니까 중학교 가서 국민학교도 못 나온 거를 중학교 갖다 놓고 교육시킬 수 있나? 들을 수 있는 수준이 됐다. 힘이 생겼다. 중학교 교육 끝나고 고등학교로 갖다 놔. 중학교도 못 나온 거를 최소한의 힘을 가지라고 검정고시 시켜주잖아. 그것도 일 학년짜리로. 대학 수능도 통과 못한 걸 대학교 갖다 놓고 가르쳐 줄 수 있나? 자기들이 배움을 통하여 쌓아온 힘의 차이인 거야. 불교는 힘의 종교야. 무슨 자비래? 자비는 힘을 가진 잘난 사람이 누리는 <laughs> 특권이야. 내 거 뿌리 죽어도 기쁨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어. 힘을 가진 자야. 아우성치고 손 내미는 게 자비 아니야. 왜 기도를 하고 왜 부처님 잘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끝없는 자비를 베풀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 힘의 가장 근본적이고 가장 우선적인 힘이 무엇이냐? 마음의 힘이라. 마음의 힘. 왜 일심칭명해라 했느냐? 그만큼 한 사람하고 안 한 사람하고는 차가 나는 거예요. 내가 우스갯소리처럼 해줬다고. 내가 제일 삼백만 배를 했다고.
이백만 배는 했다고. 능엄주 삼십만 독은 했다고. 만독을 사경했다고. 그 말이 무슨 말인 줄 몰라. 그래 하면서 내가 무엇을 얻었나 말이야. 힘을 얻었던 거예요. 너가 주문 내 주문이 전혀 다른 세상이라는 것이 내재된 힘이 달라지는 거라. 이는 힘이 믿음에도 편하는 게라. 믿음에도 큰 차등이 벌어지는 거예요. 같이 믿는 거 아니야. 수십 년을 한결같이 염불을 해오면서 믿어온 사람, 이제 아마 듣기만 하고 앉아서 지적으로 배우기만 하고 한 믿음, 하늘 땅같이 달라. 그거 뭐예요? 급한 인생살이 위험이 닥쳐보면 표가 나. 큰 물살에 떠내려갈 때라 그때라도 부를 수 있도록 마음의 힘을 가졌다면 염불을 통해서 큰 불 속에 들어가더라도 염불을 할 수 있도록 힘을 가졌다면 그 순간에도 티 없이 똑바르게 말들이 이렇게 전환이 돼야 되는 거야. 앞으로 내가 한 다섯, 여섯 번 올라오고 끝맺을 건데 나도 해봤기 뭐 나가 많아. 힘들어. 막 시작한 거니까 끝은 볼라고 내가 하는데, 그래서 앞으로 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달라질 거라고. 그러면 이제 진실한 도인편으로 넘어가 보자고. 업을 짓는 자가 백 명이라면 그 중에 선업을 짓는 자는 겨우 하나둘이요. 어째서 선하게 살 수 있는가? 마음가짐이, 실천하는 행동력이 힘을 가져서 살 수 있는 거라. 힘을 가져서. 아무나 착하게 살 수 있는 줄 알아? 아니요. 그 마음을 닦고 힘을 갖추려야 주위를 위하고 아듬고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일상의 사람이 겨우 가진 힘이라는 것은 내를 중심으로 최소한의 한계라. 내 부모, 형제, 내 자식, 내 가족, 내 남편, 내 가정, 그걸 못 벗어나. 힘의 한계라.